아니, 방금 무료 복귀를 했는데 아르크 무기가 나왔어. 뭐지? 뭐지, 뭐지, 뭐지? 뭐지? 사실 루나 무기 얻고 싶었는데 아르크 무기가 너무 잘 나오네. 이거 봐, 이거. 요거, 요거, 요거. 왜 나오지? 왜지? 왜지? 내 아르크가 더 세지라는 건가? 어떤 거지? 이건가? 아르크. 진급이 아니야? 진급이 아니구나. 재련이야? 이거구나. 아, 진급이 저거구나. 이거 하라고 준 거 아닙니까? 당연히 해야지. 강화도 덜 해놨네. 근데 왜 이렇게 세, 아르크? 근데 월드보스라도 가서 보여주고 싶은데 일요일이라 죽어있어. 아쉽다.